간헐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DDL 8705A-7 모델, 요것이 중고로 나옵니다. 아주 오랜만에 나왔어요. 이 모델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조작상자의 심플함에 있어요. 속도 조절도 이렇게 바 형태로 해서 거북이 토끼 이렇게 돼 있고요. 도매도 싱글 도매, 더블 도매 이렇게 눌러서 전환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도매 땀수 늘리고 줄이는 버튼이에요. 사절 되고 안 되게 하는 버튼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보존 상태는 주키가 디자인도 좋지만 도장 품질이 좋아서 보존 상태가 좋습니다. 깔끔한 상태고요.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컨디션은 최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자, 그러면 속도를 70% 정도 놓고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 주키만의 감성. 네, 장력도 뭐 지금 제가 신경 안 썼는데 그대로 나온 건데 예쁘게 나왔습니다. 8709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이제 조작상자의 그 쉬운 패턴이 가장 좋고요. 또 하나 장점은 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 거침이 없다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고장 발생 빈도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미실 감기도 고급 형태로 최신 모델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장점인데요. 무엇보다도 잔고장이 없습니다. 기름 회전 방식은 강제급유식, 여기에 기름이 공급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현재는 기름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냥 들었다고 에러 번호가 떴습니다. 다시 리셋해서 역시 좋습니다. 주키 8705A-7 가격은 65만원입니다.